오늘 말씀을 함께 우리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의와 믿음으로 사는 삶, 그 마지막 당부와 찬송. 예, 오늘 제목이 무척 길죠. 예, 마지막 로마서 강해입니다. 27번째 시간이고요. 오늘로서 로마서 강해를 먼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참 긴 여정이었습니다. 지난 12월 마지막 주에 제가 로마서 강해를 시작해서 이제 7월을 꽉 채워서 이제 끝났습니다. 의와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주제가 로마서를 통해서 나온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붙들고 말씀을 나누면서 저는 사실 초창기엔 좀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로마서 강해를 제가 처음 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내가 정말 이 위대한 이 복음의 말씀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돌아보니까 여러분들도 은혜가 되신 거죠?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많이 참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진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참 돌아보니 참 하나님의 은혜였다. 물론 저의 어떤 서툰 언어와 또 이제 말주변 때문에 제가 받은 은혜에 온전히 전하지 못한 아쉬움들도 많이 남지만, 아무튼 그래서 지금 한번 이걸 이렇게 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오늘 설교를 참 잘 해야 되겠다는 압박감도 좀 있었습니다. 자, 로마서 초반부를 우리가 통해서 죄의 깊은 절망을 한번 맛보았습니다. 의사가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이유가 뭡니까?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정확한 진단을 내리셨습니다. 그 진단은 너희는 죄인이다 였습니다. 참 절망적인 것이죠. 죄는 그렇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죽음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죄의 깊은 절망을 한번 우리가 경험했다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눈부신 복음, 아브라함조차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 위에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말 그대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그 복음의 빛을 우리가 받음으로 또 감격을 누리는 그런 시간들도 있었고, 또 그렇게 그저 죄를 용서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그런 의의 삶, 의인의 삶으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에 또 가슴 벅찬 그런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또 그 이후에 지난 몇 주간은 그 위대한 복음, 그 복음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서로 용납하고 또 사랑으로 섬기는지에 대한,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로마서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바울은요, 마치 졸업을 앞둔 자녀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듯한 그런 부모의 심정으로 의와 믿음으로 사는 삶을 끝까지 지켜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두 가지의 이야기를 남기면서 오늘 로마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로마서의 마지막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견고히 세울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의 모든 삶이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되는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찬양이 되는 그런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지난주 우리가 봤던 아름다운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 나눴습니다. 스테인글라스에 대한 얘기를 제가 나누면서 수많은 인물들, 이름들을 16절에도 나열했고 또 예를 들 때 역대기에 많은 이름들이 있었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하나같이 어떻게 보면 위대하지도 않고 아주 평범하거나 오히려 흠 많은 자들의 이름들을 나열하면서 과연 이 이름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부족하고 하자 많은 사람들을 불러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써내려갔단 말이죠. 오늘 공주중앙교회 저와 여러분들 다 불렀습니다. 얼굴도 이름도 성격도 다 다르고 각자의 아픔과 상처를 가지고 또 죄에 물들어 파편처럼 그렇게 흩어진 우리의 인생들을 이곳 가운데 모으셔서 성령의 접착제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주신 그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그것이 바로 우리 공동체의 신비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다. 이런 얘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바로 이어지는 본문 17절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바울의 이 태도가 갑자기 목소리가 싸늘해지고요, 아주 단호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우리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우리 17절을 시작하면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마지막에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단호한 표현입니다. 왜 이토록 단호하게 얘기하는 것인가? 왜 그들로 하여금 너희들은 떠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인가? 일단은 그들에 대한 얘기는 뒤에 하고요. 왜 떠나라고 하는 것인가? 왜냐하면 우리가 어감상 금방 알 수 있겠지만 그들이라는 것은 굉장히 더러운 것이고 악한 것일 수밖에 없겠죠. 왜 그들로부터 떠나냐? 그들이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름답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 형제들에게 형제들아 너희는 거기를 떠나야 된다. 왜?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가진 귀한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그것을 떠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17절에 그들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그들을 떠나라고 했는데 그들이 무엇인가? 자, 그들에 대해서 바울은요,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일일이 보진 않겠지만 한번 참고하시면서 17절 이하 내용들을 쭉 보시면 나오겠지만, 첫 번째 17절의 내용을 보면 그들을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배운 교훈을 거스르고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 자, 이들의 존재가 어떤 존재냐? 결국에는 이들의 열매가 분열과 실족이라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것에 있어서 오히려 그것을 방해하고 깨뜨리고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어서 넘어지게 만드는 자들, 그들을 떠나야 된다 얘기하고 있고요. 또한 그 밑에 말씀을 보시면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들의 배만 불린다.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교회 안에서의 활동들이 뭐냐? 동기 자체가 거룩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유익이 아니라 자신의 배, 자신의 유익, 자신의 돈, 명예, 영향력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기적 욕망을 채우는 것이 최선의 최후의 이 목표인 자들, 그들을 떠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그 밑에 구절을 보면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정직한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교활한 말이라 그랬잖아요. 아첨하는 말, 어떤 말입니까? 인간이 듣기에 좋은 말이죠. 듣기 좋고 마음을 위로하는 듯한 말, 아, 내가 다 알아, 이런 얘기들. 또 칭찬과 또 아첨을 같이 섞어서 사용해서 영적으로 미숙하거나 분별력이 없는, 오늘 말씀 표현대로 순진한 자들을 속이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 종합해 보면 뭐냐면 그들은 어떤 존재이냐? 복음의 진리를 교묘하게 왜곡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교회의 하나됨을 깨뜨리는 거짓 교사들을 얘기할 때 그들입니다. 자, 이것을 그냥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마케도니아 땅으로 넘어온 이후에 교회들을 세우면서 그 교회 안에 들어왔던 거짓 교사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의 하나됨을 깨뜨리고 복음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었던 거짓 교사들이 늘 이렇게 따라다녔단 말이죠. 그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하나됨을 방해하고 이간질하고 교회를 깨뜨리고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게 사랑하는 형제들아, 그들을 떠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현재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면 두 가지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교회 밖에 명백한 이단, 사이비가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굉장히 직접적이고 분명한 적용인데요. 뭐 여기 주변에 많죠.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또 뭐 있을까? 여호와의 증인, 이런 이단들, 또 사이비 교주 집단, 그래서 사교 집단들은 이 지금 얘기했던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특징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집단들입니다.
그들은요, 성경의 핵심 교리라고 할 수 있는 삼위일체, 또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 이런 것들을요 거스릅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단들은 사도신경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천지 가보셨죠? 그냥 2부 때 이렇게 물었더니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라갖고 아니요 아니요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예. 거기서 우리가 들을 때 기본적으로 그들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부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요 아주 치부해버립니다. 제물로서 치부해버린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교주가 올라갑니다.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교리적으로 막 다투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어떤 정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과 또 언쟁을 해서 이길 방법도 없어요. 왜? 들을 귀가 없으니까. 그들은 성경 공부라고 하는 방식, 그런 것들을 또 동원하고, 또 아까 물어봤지만 이단에 가면요 엄청 친절해요. 이 사람들이 가진 그 독특한 친절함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아첨하는 말이라고 접근해도 맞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신앙이 연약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예? 교회에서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갔더니 외롭고 누구도 말 걸어주지 않고 그래서 막 너무 이제 외로워 있다가 이단 갔더니 너무 반겨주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았어요. 또 이렇게 잘 지내다가 오늘은 너무너무 친절한데 내일 우리가 싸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관계라는 게. 그 속에서 또 상처받고 떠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거기에 가면 너무나 명확한 교리를 가르쳐주고 또 그 안에서 너무나 친절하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순진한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이렇게 미혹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들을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호기심으로 그들의 가르침을 기웃거리거나 또 사랑으로 품어줘야지 하고 논쟁을 벌일 생각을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소통이 된다면 가능한데 듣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신천지가 제 방에도 막 쫓아와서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예 들을 귀가 없거든요. 정통적인 교리를 얘기해도 그들은 확신에 차 있습니다. 여기가 막혀 있어요. 자기 것만 얘기하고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그들이 여기 와서 이루는 목적이 뭐냐면 핍박이에요. 교회가 바벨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에 와서 핍박을 받아야 됩니다. 서로 알지 못한 두 남녀가 와서 이 교회에 와서 목적은 뭐냐면 교회로부터 핍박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들의 신앙이 올곧은 거다, 이렇게 믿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면 굉장히 환대해 줍니다. 음료수도 주고요, 잘 오셨다고 환대해 줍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벙쪄서 가요.
분명히 핍박받고 소리 지르고 발로 걷어차에서 갈 줄 알았는데 아이고 잘 왔다고 그러면서 제가 커피도 내주고 그래서 뭐 설명하겠대요. 그러면 쪽 이렇게 전단지도 주면서 아, 우리 저기 <laughs> 누구누구가 집회를 하는데 뭐 저한테 막 얘기 광고를 해요. 그럼 제가 어떻게, 아 그래요? 야, 잘 나왔네. 그래요. 제가 한번 고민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돌려보냅니다. 가면서 허탈해요. 핍박받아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그런 것들을 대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는 교회 밖에 얘기했는데 교회 안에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단적 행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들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얘기하기도 어렵고 민감하고 어려운 적용일 수 있습니다. 교리적으로는 명백한 이단이 아닐지라도 바울이 지적한 지금 이 행태를 반복적으로 보이고 교회를 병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 분열을 일삼는 사람들입니다. 자, 특별한 교리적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습관적으로 그 사람이 가진 태도 속에서 파벌을 만들거나 또 확인되지 않은 소식이나 그런 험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간하고 성도들의 관계와 신뢰를 깨뜨리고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 두 번째, 자신의 왕국을 세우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봉사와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리스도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사람을 만들고 자기 영향력을 키워서 교회 안에서 자기의 입지, 자기 배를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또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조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칭찬과 아까 얘기했던 아첨, 또 동정심을 유발하는 그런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결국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고 공동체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사람, 바로 또 그들이 됩니다. 자, 이러한 사람들을 무조건 떠나라고 정죄하기는 사실 교회 안에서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공동체를 위해서 그들에게 권면하고 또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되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나 그것들을 돌이키지 않고 복음의 본질을 왜곡하거나 공동체를 흔든다면, 그것들을 몇 번이나 반복한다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교회와 교제와 직분을 제한하는 어떤 치리적인 그런 목회적 치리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자, 결론적으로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말이 뭐냐? 이 명령은 미움이나 배척의 명령이 아닙니다. 무슨 명령이냐? 교회의 거룩함, 그리고 진리의 순수성, 그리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키기 위한 사랑의 결정, 결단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했던 그들에게서 떠나라, 형제들이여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것은 미움과 증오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사랑.
진리를 수호하기 위한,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사랑의 결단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교회를 사랑한다면 이처럼 교회를 병들게 하는 누룩을 잘 분별하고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선한 지혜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이 거짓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자, 19절에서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의 순종함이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익숙한 말씀 있죠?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예. 자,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제가 로마서를 강의하면서 한번 예를 든 적이 있는데, 여러분 은행에서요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그 감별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은 위조 지폐에 대해서 연구하지 않습니다. 위조 지폐를 분석하고 공부하지 않습니다. 뭘 할까요? 진짜 돈만 만집니다. 진짜만 만집니다. 근데 진짜를 계속 만져요. 근데 진짜를 만지던 사람이 갑자기 손에 딱 가짜가 들어오면 그 순간 이질감을 본능적으로 깨닫는데요. 이거 뭐지? 여러분, 이게 분별력이거든요. 우리가 매일 진짜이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고 진짜이신 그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그분과 함께 교제하고 소통하고 또 기도한다면, 여러분, 그리고 교회 안에서 진실한 사랑, 거짓 사랑 말고 진실한 사랑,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선한 것에 대한 지혜로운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거짓된 가르침과 위선적인 어떤 사랑이 다가올 때 우리의 영혼이 먼저 반응해요. 이거 뭔가 이상한데? 진짜를 계속 경험하다 보면 가짜가 자연스럽게 선별되는 겁니다. 악한 것을 연구해서가 아니라 선한 것에 익숙해지고 또 선한 것을 내가 너무나 알기 때문에 악을 이기는 것, 이것이 성경적인 분별력, 성경적인 분별의 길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선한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20절 상반절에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거든요. 자, 20절 상반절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사단이 어떤 교묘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진짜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고 계신다. 여러분, 이 싸움은 끝이 정해져 있어요. 승리입니다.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다만 우리가 어떻게 있어야 됩니까? 진리의 편에 굳게 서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진짜에 굳게 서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이후에 이제 25절 이하의 내용도 볼 텐데요. 이제 바울은 이 모든 편지의 마지막을 아주 장엄한 찬송으로 이제 끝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하냐? 여러분, 저는 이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어제 저녁에 밤늦게 이 본문을 한 번 더 이렇게 묵상하고 정리를 하면서 마치 할렐루야 코러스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마서의 할렐루야 코러스, 예. 핸델의 메시아, 우리 성가대에서 한번 해본 적 있으시죠? 예? 핸델의 메시아를 제가 처음에 사역 시작할 때 놀랍게도 성가대 지휘를 했었어요. 올요? <laughs> 아, 할 수도 있죠. 예, 25살 된 초짜 전도사한테 이것저것 다 시키더라고요. 청년부도 시키고 봉고차 운행도 시키고 또 찬양 인도도 하라 그러고 성가대 지휘도 하래요. 예? 사례를 30만 원 주면서. 근데도 기뻐서 했어요. 근데 그때 핸델의 메시아를 15명 데리고 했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했을까요? 잘했어요. 은혜 받았어요. 난리 났어요. 그래갖고 너무 잘해갖고 주일날 다시 한번 하자 그래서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망했어요. <laughs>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망하더라고요. 그 메시아의 그 할렐루야 마지막 그 할렐루야 코러스를 부를 때 그 감격을 저는 잊을 수가 없고, 사실 어제 설교 준비하면서도 일부러 그 할렐루야 코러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부분을 일부러 한번 들었어요. 이 핸델의 메시아에서 가장 절정적인 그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응? 만왕의 왕 만유의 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그것이 막 찬양이 완전히 흘러넘치거든요. 하나님의 최종적인 승리와 영원한 통치를 선포하는 가장, 가장 압도적인 찬양, 그것이 할렐루야 코러스라고 부르는데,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로마서 본문의 마지막 이 부분이, 오늘 읽었던 본문이 어쩌면 로마서 전체에 있어서의 할렐루야 코러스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우리가 다뤄왔습니다. 율법과 믿음의 관계를 설명해 왔습니다. 교회의 갈등을 봉합했던 그 모두의 그 치열한 논의에 대해서 얘기해 왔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바울은요, 스포트라이트를 어디로 돌립니까? 자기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스포트라이트 돌리면서 그분의 위대하심, 그분의 승리하심을 정말 선포하고 찬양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인 거예요. 자, 이 위대한 찬양의 한 절 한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5절, 26절만 읽겠습니다. 27절은 좀 감질나지만 읽지 않고요. 25절, 26절. 자, 시작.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아멘. 여러분, 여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능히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능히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그 비밀을 나타내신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복음의 특권이요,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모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요, 이걸 경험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그 구속사의 역사를 끝까지 보지 못했어요. 이후에 왕이 오실 것에 대한 얘기는 했겠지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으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을 우리는 너무나 지금도 복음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특권입니까? 구약의 그 수많은 선지자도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그 구원의 비밀을 저들은 보지 못했지만 우리는 지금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보고 누리고 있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요, 이 모든 것의 목적이 뭐냐? 목적이 뭐냐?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끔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위대한 찬양, 이 할렐루야 코러스, 로마서의 할렐루야 코러스는 어디로 달려갑니까? 마지막 절 27절로 달려가는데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로마서의 최종 결론입니다. 의와 믿음으로 사는 삶의 궁극적인 목적지 바로 이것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세세 무궁토록 그 영광이 우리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삶이 바로 이 고백, 이 찬양이 되어야 된다라고 형제들에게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죄의 절망에서 시작해서 믿음의 감격으로 성화의 몸부림을 지나서 사랑의 공동체를 향한 부르심까지 이 모든 여정의 마침표는 결국 뭐였냐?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할렐루야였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서의 오늘 이 마지막 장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남깁니다. 하나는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의 진리를 저 거짓 가르침에서부터 지켜내라. 거룩한 분별력의 그 사명을 가지고 그 복음을 지켜내라. 그것이 바울의 형제들을 향한 부탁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삶 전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영광을 돌리는 찬송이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제 우리가 덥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 로마서가 계속 살아 숨쉬기를 저는 바랍니다. 믿음으로 분별하고 의로움으로 살아가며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살아있는 로마서의 삶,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 살아있는 로마서가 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로마서를 다 마무리하면서 이 모든 그 앞에서의 모든 과정들을 제가 어떻게든 지금 스킵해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된다. 로마서의 이 살아있는 로마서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